안녕하세요. 수정입니다. 오늘은 하루를 편안하게 마무리하는 침대 스트레칭 함께 해볼게요. 먼저 자리에 편안하게 앉아주시고 양손을 엉덩이 옆에 내려놓습니다. 고개를 오른쪽으로 기울이셔서 오른손을 들어 왼쪽 귀끝을 잡아주세요. 지그시 목을 늘려주면서 나의 어깨에서부터 귀끝까지가 늘어나는 것을 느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돌아오시면 오른손 내려주시고 고개를 왼쪽으로 기울이셔서 왼손을 들어 오른쪽 귀끝을 잡습니다. 다시 한번 지그시 목을 늘려 어깨에서부터 귀끝까지가 늘어나는 것을 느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돌아오시면 손 가볍게 풀어주시고, 자, 우리 양다리를 좌우로 넓게 한번 열어주실 거예요. 양손 바닥을 짚어 몸을 한번 들썩들썩 움직이시며 골반 바닥에 침대에 잘 낮춰주세요. 우리 양손을 하늘 향해 한번 들어 올리시고 오른손을 들어서 나의 왼쪽 옆구리를 충분히 늘려줍니다. 자, 시선은 정면 가볍게 바라보시면서 세 번의 호흡만 해볼게요. 셋, 둘, 하나. 자, 우리 돌아오시면 손 하늘로 들고 왼손 바닥 짚어서 내 오른쪽 옆구리를 충분히 늘려봅니다. 자, 오른쪽 옆선이 구석구석 늘어나는 거 느껴보겠습니다. 셋, 둘, 하나. 자리 돌아오시면 손 가볍게 풀어주시면서 이제 앞쪽으로 내려가실 거예요. 자, 우리 아래쪽으로 여유가 되는 만큼 내려가 바닥에 가슴을 낮춰줍니다. 허벅지 안쪽에서 뻐근한 느낌이 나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우리 상체 천천히 한번 올라오시면 허리 펴주시고 호흡도 후 내쉬어 보겠습니다. 좋아요. 자, 이제 우리 쿠션 또는 베개를 가지고 오셔서 등을 대고 누우실 거예요. 나의 베개 위에 등을 대고 가볍게 누워주시고 양팔을 좌우로 활짝 열어줍니다.
자, 이렇게 유지하셔도 좋고요. 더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다리를 하나씩 하나씩 뒤로 접으셔서 우리 두 무릎을 모두 뒤로 접어주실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접기가 너무 불편하신 분들은 다시 두 다리를 아래쪽으로 쭉 뻗어서 편안하게 누워줍니다. 자, 우리 어깨와 가슴도 활짝 펴주고 허벅지 앞쪽도 가볍게 늘려줄게요. 여기에서 잠깐 머물러 보실 거예요. 좋아요. 이제 다리를 하나씩 바닥으로 내려놓으시면 등 뒤에 있는 베개를 빼셔서 다시 한번 등 대고 편안하게 누워봅니다. 자, 우리 자리 누우면 이제 오른 다리를 하늘로 번쩍 들어 양손으로 나의 발을 잡아 몸 가까이로 다리 당겨 오실 겁니다. 다리 뒤쪽에서 늘어나는 느낌이 너무 강하신 분들은 허벅지 뒤쪽을 잡아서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셔도 좋습니다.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우리 그 발목을 내 왼쪽 무릎 위에 얹어주시고 그대로 다리를 들어 올리셔서 오른손을 다리 안쪽으로 쑥 넣어 나의 왼다리를 잡아 당겨줍니다. 오른쪽 엉덩이 주변에서 뻐근한 느낌이 나실 거예요. 돌아오시면 왼다리 내려주시고 오른다리를 왼다리 위로 가볍게 얹어서 다리 모두 꼬아주세요. 그 상태로 양팔을 좌우로 활짝 열어 두 다리를 오른쪽으로 가볍게 쓰러뜨려 줍니다. 엉덩이 옆쪽에서부터 허벅지 옆쪽까지가 뻐근하게 늘어나는 느낌 느껴질 거예요. 호흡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다리 돌아오시면 가볍게 풀어내시고 이제 왼다리를 살짝 들어서 나의 허벅지 뒤쪽을 잡아 몸 가까이로 천천히 당겨옵니다. 왼다리 뒤쪽에서 뻐근하게 늘어나는 느낌에 집중해 볼게요. 어깨와 뒷목의 힘은 살짝 빼시고 하나, 다리 뒤쪽에서의 뻐근한 느낌, 둘, 셋, 넷, 다섯. 자리 돌아오셔서 왼쪽 발목을 오른쪽 허벅지 위에 얹어 놓으시면 그 다리를 가볍게 들어 왼손을 다리 안쪽으로 쑥 넣고 양손으로 오른쪽 다리를 잡아 당겨옵니다. 이때 왼쪽 엉덩이 뒤쪽에서 뻐근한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이 날 거예요. 허리와 골반 주변을 모두 풀어줄 수 있는 동작입니다. 가볍게 어깨에는 힘을 빼고 유지해 볼게요. 자, 이제 돌아오시면 다리 풀어주실 때 왼다리를 오른쪽 허벅지 위에 완전히 내려놓으시고 양팔 좌우로 활짝 열어서 두 다리를 왼쪽으로 쓰러뜨려 줍니다. 다리를 모두 꼬아서 쓰러뜨려 주실 거예요. 우리 허리에서부터 나의 엉덩이 옆쪽 허벅지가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몸의 힘을 천천히 빼주시면 잠깐 머물러 볼게요. 좋습니다. 이제 돌아와 주시면 다리 모두 한번 풀어주실 거고요. 자, 우리 두 무릎을 좌우로 열어서 나의 발바닥은 붙여주실 거예요. 그리고 골반 주변과 무릎, 발목의 힘을 모두 빼봅니다. 눈, 나비 자세예요. 고관절이 열리면서 허벅지 안쪽에서부터 약간의 긴장 느껴지실 수 있어요. 자, 편안한 숨 후 내쉬면서 허리와 골반 주변, 우리 온몸의 긴장도 모두 빼봅니다.
좋아요. 이제 다리를 모아주시면 그 다리 아래쪽으로 하나하나 모두 내려놓으시고 몸을 한번 들썩 하셔서 편안하게 숨 내쉬어줍니다. 발가락과 손가락의 힘을 모두 빼실 거고 나의 허리와 어깨 그리고 골반, 다리의 힘도 모두 빼줍니다. 미간과 입꼬리, 뒷목에도 힘을 모두 빼세요. 두 눈을 가볍게 감고 마치 내가 물 위에 둥둥 떠 있다 생각하시면서 아주 아주 편안한 휴식으로 들어갈 겁니다.